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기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우리 가운데 가득하기 기도합니다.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가득하기 기도합니다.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가득하기 기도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사랑하는 서대문교회 더함 청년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아직 제가 좀 많이 낯서시죠? 네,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하나는 여러분들과 이 낯선 관계를 조금이라도 회복하기 위해서 이 자리를 준비했고요. 두 번째는 몇몇 청년들이 매일매일 말씀을 묵상하기 원한다라는 그런 간절한 간곡한 요구가 있어서 아, 참 감사하다라는 생각으로 그럼 한번 준비해보자 해서 몇몇 청년들과 함께 힘을 합쳐서 주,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어, 앞으로 어, 화, 목, 토 일단 이 세 번이 진행이 될 텐데요. 아침 여섯 시 반에 유튜브 채널로 꼭 어, 많이 참석하고 묵상 나눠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바로 본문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팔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마가복음 팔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 제가 읽겠습니다. 벳새다의 이름에 사람들이 맹인 한 사람을 데리고 예수께 나와 손대시기를 구하거늘 예수께서 맹인의 손을 붙잡으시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사 눈에 침을 뱉으시며 그에게 안수하시고 무엇이 보이느냐 물으시니 쳐다보며 이르되 사람들이 보이나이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을 보나이다 하거늘 이에 그 눈에 다시 안수하시매 그가 주목하여 보더니 나아서 모든 것을 밝히 보는지라. 예수께서 그 사람을 집으로 보내시며 이르시되 마을에는 들어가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에는 벳새다 맹인이 등장합니다. 사람들이 맹인 한 사람을 예수님께 데려왔고 우리 주님께서는 맹인의 손을 붙잡으시고 눈에 침을 뱉으시고 안수하시며 무엇이 보이느냐라고 물으셨어요. 그때 맹인이 사람들이 보이는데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자 또다시 예수님은 맹인의 손을 안수하시고 나서 그제서야 맹인은 밝히 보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여기서 저는 의문이 하나 있는데요, 여러분. 우리 주님은 한 번에 고치실 수 있는 분인데 왜 한 번에 고치지 못했을까? 안 하셨을까? 혹시 우리 주님의 능력이 부족한가? 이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여러분? 네, 별로 안 하신 것 같은데, 네, 여러분, 우리 주님의 능력이 부족한가라고 생각할 수는 없죠. 우리는 감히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결론입니다. 그것은. 그렇다면 왜 그러셨을까? 분명히 이유가 있을 겁니다. 이 이야기에 앞서 바리새인들이 등장하는데요. 바리새인들은 지금까지 예수님이 보여주신 표적에 만족하지 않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결정적인 표적을 하나 요구를 하는데요. 그들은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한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구체적으로 그것은 세상을 뒤엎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는 세상을 뒤엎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예, 맞아요. 있어요. 있는데, 그러실 수 있는데 그러지 않으세요. 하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 하세요. 그래서 또 오해를 받죠. 예수님께서는 군사적 메시아가 아닌 고난받는 종으로서 그 사명을 감당하러 오셨기 때문에 굳이 그 일을 안 하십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요, 예수님을 가장 가까이 섬긴다고 하는 제자들까지도 예수님께서 군사적 메시아이길 바랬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더함 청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우리도 어쩌면 우리 삶을 바꾸어주고 내가 당면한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해주는 슈퍼맨 같은 메시아를, 구원자를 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완전 반전으로 십자가 고난을 통해서 이 세상을 오히려 죽으심으로써 저와 여러분을 구하셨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이것을 깨닫기 바랬기 때문에 맹인을 굳이 두 번에 걸쳐 고치시는 거예요. 맹인을 처음 고쳤을 때 나무들이 걸어다닌다라고 표현을 했는데, 마찬가지로 너희가 지금 나를 믿는다고 하면서 왜 아직도 제대로 나를 알지 못하냐? 왜 아직도 나를 제대로 보지 못하냐? 무엇을 너희는 도대체 보고 있느냐? 나는 군사적 메시아가 아니다. 세계를 혁명시키고 무너뜨리고 다시 세우, 세상을 세우려고 온 게 아니라 너희를 구원하기 위해 종으로서 왔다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지금 우리 더함 청년부에게 예수님께서 너희는 무엇을 보느냐라고 물으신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할 수 있을 것 같나요? 아직도 주님이 내 취업 문제만을 해결해주고 내 대학 문제만을 해결해주고 물질적 어려움, 관계적 어려움을 완벽하게 해주는 그런 존재로만 보시, 보시겠습니까? 아니요. 우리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그 생명, 그 생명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무엇이 보이느냐라고 물었을 때 우리는 주님, 주님의 그 생명이 보입니다. 나를 위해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사랑이 보입니다. 라고 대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더함 청년부 모두가 예수님의 그 생명을 바라보는 바른 안목을 가지시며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지금 주님께서 저에게 나타나셔서 너가 무엇이 보이느냐라고 물으실 때 제가 과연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이 나를 위해 죽기까지 사랑하셔서 돌아가셨고 그리고 부활하셨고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나와 동행한다는 이 사실을 저도 기억하게 하시고 이곳에 함께한 더함 청년부 모든 지체들도 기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바른 안목을 가지고 이 하루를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